받기가 더 쉽지 않아요?
컴퓨터
지금 있잖아요. 현시 카메라 방향 아니고 지금 이쪽 지금 설정해놨거든요. 네.
그게 안 돼요.
어?
호흡이 안 들어온다.
아, 호흡은 어떡하냐. 호흡 동시에 그냥 살짝 입을 닫아버리면 돼요. 처음엔 지금 이게 또 태연 씨 지금 운동 조금 쉬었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슈퍼 세트를 지금 안 해봤어서 그래서 그런 거.
두 개 더 늘었는데 힘드네요.
응, 응.
아.
이거 신기한데?
코치님 지금 그거 신청하고 있어요, 백신?
응. 백신이 아니면 아직 안 했어요.
8월달쯤에 맞죠? 화이자인가 뭐더라?
그래서 그거 지금 고민 중에 저 혈압이 조금 낮아가지고요.
근데 가면은 그 선생님하고 상담하고 괜찮으면 맞고 가라 하고 또 바로 못 가게 하더라고요.
상담하고. 아,
한 20분 정도 앉아있어요. 증상 보고. 전 타이레놀 두 알 바로 먹었거든요, 맞고.
진짜요?
뭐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된다 하는데 그냥 먹어서 먹고 거기서도 그냥 타이레놀 있으면 바로 드세요 이렇게 하길래 맞고 나서.
정도는요?
저는 딱히 아픈 데는 없었어요.
없었어요.
관절이나 이런 데는 몸살 이런 거 안 하고 너무 안 움직이니까 저는 허리가 아파가지고
아, 안 아프고. 아, 아니 근데 그거 백신 맞고 난 다음에 하루 이틀 정도는 활동량을 줄여주는 게 좋다고.
누워만 있으니까. 활동해야 되겠던데요.
아, 정말요?
너무 안 하니까 몸이 뻔해요.
아, 몸이, 아, 무겁게.
몸이 그러니까 몸이 무거워요. 안 움직이니까 무겁더라고요, 저는.
아, 큰 관장님 백신 주사 맞고 오셔가지고 오후 지나고 난 다음에 슬금슬금 오르셨다가, 근데 큰 관장님 그거를 타이레놀을 처방을 안 받아 오셔가지고 열이 38.9?
아, 맞아요. 어,
그랬다가 한 1시간, 2시간 정도 지나서 37.0? 그 다음에 4시간째 36.2 그렇게 내려오셨어요.
그때 한 10분 정도 아래요. 요로
혹시 다른 쪽에, 몸 다른 쪽에 멍 같은 거는 생기진 않았어요.
없어요. 없어요.
아, 그 주의 상황 보니까 주사 맞은 부위 말고 다른 쪽에 그런 것이 생기면 바로 병원으로 와야 된다고.
그게 왜 생겨요?
그게 혈전 때문에 생기는 멍이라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주의사항에는 그렇게 나와요.
저는 오히려, 아, 목요일 날 욕도 왔었어야 됐나?
음,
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너무 안 움직이니까 몸이
음.
안 움직이지더라고요.
마지막 세트입니다.
오늘 벌써 마지막.
와, 네. 세 번 하고 이제 길 뽑을 거예요. 3세트 하고 이제 올라가야죠. 레디, 둘. 다음 테이블.
아, 풀센치. 4, 8, 1. 이거 실시간으로 하기는 해봤는데 어떤지 모르겠는데. 얘 우세형이 카메라 테스트용이었어가지고.